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사월 칠일 금요일이고요. 육십구 회차 영상으로 한경다육화분의 한경이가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 영상은 어제에 이어서 이렇게 지천분 올려드릴 텐데요. 어, 오늘은 아주 컬러풀한 아이들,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잘 나온 아이들 이렇게 영상 올려드릴 거예요. 어, 영상 끝까지 이렇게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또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으면 이렇게 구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제하고 오늘 영상 보시고 이번 주 일요일까지 이렇게 구매해 주신 구매 고객 대상으로 어, 월요일쯤에 아마 추첨해 드릴 겁니다. 이렇게 지금 앞에 보이시죠? 이 아이들 이렇게 조각이 예쁜 아이, 지금 이 아이들 삼만 원씩 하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지금 네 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두 아이 보이죠? 저 끝에 하나 보이죠? 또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 저렇게 지금 화면에 꽉 차기 때문에 저렇게 멀리 좀 띄워놨어요. 어, 그리고 어, 어, 이번 영상부터 이 지천분 하면 이렇게 계속 덤 할인 행사 이렇게 진행했었는데, 어, 덤하고 이렇게 할인 행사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소품에 한해서만 이렇게 덤 이렇게 좀 어, 따라가는 게 있고요. 어, 그 외에 아이들은 정상가로 이렇게 판, 어, 뭐야, 어, 판매된다고 하니까요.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아주 정열적인 빨강색부터 올려봅니다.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좀 빨갛게, 굉장히 좀 색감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어, 디자인도 굉장히 좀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 아이들 어, 지금 이렇게 가운데 세 아이 같은 아이, 지금 양쪽 끝에 살짝 좀 다른 디자인이죠. 이렇게 다섯 개 묶어봤고요. 어, 사이즈 재보면 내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도 구 센티미터, 이 아이는 구 점 오 정도 되고요. 키는 지금 이 아이가 구 센티미터, 이 아이 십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구에서 십일까지 나오는 아이들이네요. 어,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이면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죠. 어, 육만 원인데 지금 소품에 한해서는 덤이 허용됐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어, 이렇게 같은 아이 만 이천 원짜리죠. 만 이천 원짜리 이렇게 하나 따라가면서 여섯 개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도 역시나 또다시 빨강색입니다. 이렇게 다섯 아이 올라와 있고요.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씩 하는 아이들, 지금 이 아이들, 어, 디자인이 살짝씩 좀 다르죠. 가운데 있는 아이, 어, 다르고, 어, 이렇게 좌우에 있는 아이들은 비슷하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어, 사이즈 재보면 구 점 오 나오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팔 점 오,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어, 팔 점 오에서 구 점 오까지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키는 지금 십 센티미터 됩니다. 이 아이는 십 점 오 되고요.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십, 어, 키는 십에서 십 점 오 되는 아이들이네요. 어, 이 아이들도 지금 작은 아이들도 식재하면 굉장히 좀 예뻐요. 이렇게 표현되는 아이들 창도 하나 식재했고 이렇게 이렇게 국민님들도 이렇게 하나씩 올려도 충분히 예쁜 아이들이에요. 어, 그리고 빨강색 굉장히 이번에 색감이 잘 나왔더라고요. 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색감 굉장히 좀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아이들, 어, 이 아이도 역시나 지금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같은 만 이천 원짜리죠. 이렇게 생긴 아이 지금 가운데 하나 쏙 넣어드리면서 지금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도 또다시 빨강색이네요. 정렬의 빨강색 다섯 아이 올라와 있습니다. 얘들도 지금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씩이고요. 어, 가운데 세 아이 같은 아이 지금 양쪽 끝에 어, 같은 아이죠. 어, 이 아이 지금 식재하면 저기 뒤에 지금 창 보이시죠? 저렇게 지금 이 아이가 저 아이, 저 아이 작은, 어, 버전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들 지금 다섯 개 이렇게 묶어드리면서, 어, 세트 육만 원이고요. 사이즈 재보면, 어, 내경 구 점 오 나옵니다. 이 아이도 팔 점 오, 어, 이 아이는 십일, 어, 팔 점 오에서 십일까지 나오네요. 키는 십 센티미터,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어, 키는 십 센티미터 전후로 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지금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도 역시나 색감, 어, 같은 가마에서 나왔으니까 색감은 다 예쁩니다. 이렇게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저렇게 창을 하나 식재해도 굉장히 좀 깔끔하게 예쁘겠죠. 이렇게 생긴 아이, 어, 이 아이 두 개 있고요. 어, 지금 이렇게 다섯 개 묶어드리면 세트 육만 원이죠. 여기도 역시나 가운데 있는 아이들이죠. 같은 아이예요. 이번에 같은 아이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지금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씩 하는 아이들 지금 보라색 다섯 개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은 같은 디자인이죠. 어, 디자인이 같은 디자인이고요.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면 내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도 구 센티미터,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가 살짝 좀 넘네요. 키는 십 센티미터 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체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어, 이 아이들도 지금 개별 단가 만 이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죠. 지금 이렇게 디자인도 굉장히 좀 예뻐요. 깔끔하고, 어, 이 아이들은 창을 하나씩, 어, 조그만 창을 하나씩 식재하기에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좀 예쁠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생긴 아이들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여기도 역시나 만 이천 원이죠. 같은 아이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도, 어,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씩 하는 아이들 소품 올라와 있습니다. 어, 예, 이번 가마에 소품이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다 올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어, 다섯 아이 올라와 있고요. 어, 이 아이들 지금 살짝 왼쪽과 오른쪽 아이만 좀 같은 아이, 가운데 세 아이 같은 아이, 이렇게 디자인이, 어, 좀 다르게 올라와 있죠. 사이즈 먼저 재봐 드릴게요.
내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도 구 센티미터, 이 아이도 구 센티미터. 어, 내경은 구 센티미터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아이는 키는 구 센티미터 살짝 넘네요. 이 아이는 십 점 오 되고, 어, 키는 구에서 한 십 점 오 되는 아이들, 이 아이들도, 어, 개별 단가 만 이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죠. 역시나 여기도 같은 만 이천 원짜리 같은, 어, 가운데 있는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핑크색 다섯 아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씩 하는 아이들 다섯 아이 올라와 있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들 지금 왼쪽과 오른쪽 끝에 아이 같은 아이고요. 어, 가운데 세 아이 또 같은 이렇게 디자인이죠. 어, 이 아이들은 핑크색은 이번 가마에 딱 이렇게 한 세트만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세트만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이즈 재봐드리면 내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팔 센티미터, 어, 내경은 팔에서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도 세트, 어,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역시나 여기도 같은 아이죠. 이렇게 핑크색. 어, 지금 소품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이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구매하셔서 이렇게 딱 화면에 보시고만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아이들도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청록색입니다. 이 아이들도, 어, 이번 가마에 이 아이들이 유독 색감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이 아이들도 개별, 지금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사이즈 재봐드리면, 어, 왼쪽과 오른쪽, 어, 같은 아이고 가운데 세 아이가 또 같은 아이네요. 살짝 다르죠, 두 아이는. 어, 사이즈 내경 지금 칠 점 오 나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이 아이도 칠 점 오 살짝 넘네요. 이 아이는 칠, 어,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 어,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십일, 십일 센티미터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십 점 오 되네요. 십 점 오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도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요런 스타일. 굉장히 좀 색감이 예쁘게 잘 나왔죠. 내부도 역시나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 아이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살짝 라인을 잡아주셨어요. 그쵸? 요렇게 된 아이, 요렇게 굉장히 좀, 어, 이 아이, 이 아이들 색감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역시나 여기도 같은 아이죠. 이렇게 가운데 있는 같은 아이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지금 세트 육만 원입니다. 그래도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들 청록색 이렇게 다섯 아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 디자인이 살짝씩은 좀 달라요. 그쵸? 어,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내경 칠 점 오 나옵니다. 이 아이는 팔 점 오, 어, 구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는 팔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아이는 팔 센티미터. 어, 어, 내경은 지금 칠 점 오에서 거의 팔 점 오 정도 되는 아이들. 키는 십일 점 오 되고요. 이 아이는 십일, 이 아이는 십 점 오, 십 점 오에서 십일 점 오까지 나오는 아이들이네요. 어, 이 아이들도 색감이 굉장히 좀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어, 디자인은 살짝씩 좀 달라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 어, 굉장히 좀 깔끔하고 이렇게 깜찍하게 귀여운 아이들입니다. 색감도 굉장히 좀 깔끔해요. 이렇게 어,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역시나 여기도 만 이천 원짜리죠. 같은 색감의 아이 지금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도 역시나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씩 하는 아이들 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굉장히 이 아이들도 색감이 예뻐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네요. 디자인도 동글동글해서 굉장히 좀 귀엽고 깜찍하게 생겼습니다. 색감도 굉장히 좀 예뻐요. 이 아이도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어, 지금 저 뒤에 이렇게 식재되어 있네요. 저 뒤에 있는 아이 저렇게 지금 저런 컬러의 느낌이 날 수 있는 아이예요. 어, 이 아이들 지금 식재했을 때 굉장히 예쁠 것 같죠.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 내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어, 이 아이도 구 센티미터, 어, 내경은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인 것 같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이 아이도 구 센티미터 살짝 넘고, 어, 유독 얘가 좀 크네요. 구 센티미터 전후로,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아이들, 어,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역시나 같은 아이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아주 귀엽고 깜찍한 아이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지금 세트 육만 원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색감이 예쁜 아이들 지금 다섯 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같은 디자인, 이렇게 같은 디자인 가운데만 살짝 좀 달라요. 어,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보면 이 아이는 구 점 오 나오고요. 이 아이는 칠 점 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팔 센티미터, 지금 칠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까지 되는 아이들 지금 키는 십 세고요. 이 아이는 십일, 이 아이는 십 점 오 됩니다. 어, 이 아이들도 지금 개별 단가 만 이천 원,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역시나 가운데 있는 아이고 같은 아이죠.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얘는 이렇게 다섯 아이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가 살짝 좀 키가 커요. 어, 그리고 양쪽 끝에 있는 디-, 어, 아이들이 디자인 같은 아이 이렇게 세 아이가 좀 비슷해서 묶어봤습니다. 어, 네, 사이즈 재보면 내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는 팔 점 오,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어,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이고요. 키는 십 점 오, 이 아이는 십일, 어, 십 점 오에서 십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만 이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죠. 역시나 어, 여기도 역시나 만 이천 원짜리 같은, 같은 색감의 아이들, 디자인은 다른데, 어, 색감의 아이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지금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립니다. 이번에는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씩 하는 아이들 이제 다섯 아이, 지금 노란색 다섯 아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 디자인이 살짝씩 좀 달라요. 두 아이 같고 두 아이 또 같고 가운데 있는 아이 살짝 다르죠. 어, 이 아이들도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는 구 점 오 나오고요. 아이고, 이 아이도 구 점 오 정도 되네요. 키는 구 점 오 되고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되고 이 아이는 십일 되고, 어, 이렇게 각각 살짝씩 좀 다른 아이들 색감, 어, 이렇게 같아서 묶어봤고요. 역시나 노란색도 굉장히 좀 예쁘게 나왔어요. 색감 굉장히 좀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나온 아이, 내부도 역시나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역시나 여기도 가운데 있는 아이고 같은 아이죠. 이렇게 디자인 이렇게 한번 맞춰봤, 아이고 놓칠 뻔했습니다. 맞, 이렇게 한번 맞춰봤어요. 이렇게 하나 따라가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노란색 같은 디자인으로 한번 묶어봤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역시나 만 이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죠. 사이즈 재보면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쪽도 구 센티미터, 이 아이, 이 아이는 팔 점 오 살짝 안되네요. 이 아이는 팔 센티미터, 어, 팔에서 구, 어, 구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키는 십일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일이 살짝 안되는데 십 점 오, 어, 이렇게 십 점 오 보시면 정확할, 어, 정확할 것 같아요. 어, 이 아이들도 지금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도 노란색 색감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이번에도 이렇게 디자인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같은 아이죠. 이렇게 같은 아이 만 이천 원짜리 하나 이렇게 따라가면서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이렇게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씩 하는 아이들 다섯 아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소품, 아주 소품 천국이죠. 소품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소품 이번에 나온 거 다 이렇게 올려드릴 거예요. 어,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어, 이렇게 세 아이 같은 아이, 지금 두 아이 같은 아이죠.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만 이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 이 아이들 사이즈 재보면 내경 팔 점 오 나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키는 십 센티미터 되고요. 이 아이는 구 점 오 됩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묶어, 어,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같은 디자인의 같은 아이 요렇게 지금 만 이천 원씩에 가는 아이죠. 색감 예쁜 이렇게 만 이천 원짜리 하나 따라가면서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립니다. 드디어 소품 마지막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 이렇게 다섯 개 올라와 있죠. 빨강색 두 개, 노란색 두 개, 가운데 핑크 하나. 지금 노란색은 디자인 살짝 달라요. 이렇게 세트 쭉 정리, 색깔 맞춰서 정리하다 보니까, 어, 나머지 아이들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를 한번 묶-, 어, 묶어봤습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죠. 어, 이 아이들 사이즈 구 센티미터 됩니다. 내경 구 센티미터. 어, 이 아이는 팔 센티미터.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팔에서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이고요. 키는 십 점 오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십일 살짝 안되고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아, 이 아이 구 점 오 나오네요. 구 점 오에서 십일까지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어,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역시나 여기도 만 이천 원짜리죠. 보라색이에요. 보라돌이. 보라돌이가 이렇게 하나 따라가면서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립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어, 두 가지 컬러의, 어, 와인잔 올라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노란색 두 개, 핑크색 두 개 아주 예쁘게 올라와 있어요. 어, 이 아이들 사이즈 십일 나옵니다. 이 아이도, 어, 이 아이는 십 점 오 나오네요. 키는 십, 어, 십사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굉장히 핑크도 예쁘게 나왔죠. 색감 굉장히 예뻐요.
어, 이렇게 디자인도 굉장히 좀 예쁘죠. 이렇게 와인잔도 예쁘게 나오고 노란색도 굉장히 좀 예쁘게 선명하게 나왔습니다. 색이 이번에 어, 이렇게 나온 아이들, 이 아이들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들은 저, 지금 덤 할인 행사 안 되잖아요. 예전 같으면 이 아이가 하나 따라갔겠죠. 그쵸? 어, 그렇지만 오늘부터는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도 뭔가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소품을 한번 준비했어요. 소품은 이렇게 하나씩 끼워줘도 된다고 해서 이렇게 소품 하나, 이렇게 이 아이도 장식제 했을 때 굉장히 좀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따라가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색감이 예쁜 아이 네 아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보라색 두 아이, 빨강색 두 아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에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죠. 어, 사이즈 재볼게요. 이 아이 십 점 오 나옵니다. 보라돌이는 십일 되네요. 보라돌이가 입구가 살짝 좀 큽니다. 키는 십오 되고요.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십오는 살짝 안되고 십사 점 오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도 세트 이렇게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이 아이에게는 뭐가 따라가야 될까요? 아이고, 어디, 어디 있을까요? 이 아이에게는 요렇게 요렇게 역시나 여기도 만 이천 원짜리 소품이죠. 요렇게 생긴 아이, 여기도 창식제 하면 굉장히 좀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 하나 이렇게 따라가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아주 정열적인 빨강색 절구본 세 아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 어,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오천 원입니다. 드디어 어, 육만 원에서 벗어났습니다. 어, 이 아이들 음, 내경, 아, 사이즈 재야죠. 어, 꼭 말을, 딴 말을 하면 꼭 까먹어요, 순서를. 어, 이 아이 십이 점 오 나옵니다. 이 아이도 십이 점 오 되고요. 키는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도 키 십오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역시 이렇게 절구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조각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꽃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평상시 같으면 여기 색감만 이렇게 표현하는 아이들이 있었죠. 이렇게. 근데 꽃을 이렇게, 어, 새로 나온 아이 같아요. 이렇게 새로 만들어 주신 아이 이렇게 어, 굉장히 좀 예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역시나 여기도 지금, 어, 이렇게 소품 하나 드려야죠. 같은 색감 이렇게 맞춰보니까 요 아이 남아있더라고요. 여기도 창 하나 식재하면, 어, 소품 창 하나 식재하면 굉장히 좀 예쁠 것 같아요. 만 이천 원짜리죠. 이렇게 하나 따라가면서 지금 세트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새 아이, 어, 노란색 새 아이 올라와 있습니다. 역시나 여기도 개별 단가 지금 이만 오천 원이고요. 세트 칠만 오천 원이죠. 이렇게 사이즈 재봐드리면 내경 십이 점 오 나옵니다. 이 아이는 십이 살짝 넘네요. 키는 십오 점 오 되고요. 이 아이도 키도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세트 칠만 오천 원 지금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는 이렇게 조각을 앞에 일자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뒤에는 없어요. 뒤에는 깔끔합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앞에 꽃을 예쁘게 세 송이네요. 어, 이 아이 이렇게 돼 있는 아이 내부도 역시 깔끔하죠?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도 세트 칠만 오천 원 묶어드리면서, 어, 같은 색감 어, 소품 하나를 찾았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 어, 이 아이도 역시나 창 이렇게 식재하면 되게 예쁠 것 같죠. 디자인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생긴 아이 하나 지금 따라가면서 세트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도 역시나 새롭게 이렇게 나온 아이들, 이 아이들도 지금 색감 각각 다르죠. 이렇게 핑크색, 보라색, 이 아이 저는 색감 잘 모르겠어요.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 어, 이 아이들, 이 아이들도 역시나 꽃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세 군데 이렇게 저 표현을 해주셨어요. 어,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이 아이 색감 댓글 좀 남겨주세요. 뭐 오렌지인가요? 오렌지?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대신 예뻐요. 이렇게 이 아이들도 사이즈, 아이고 자를 놓칩니다. 이렇게 재보면 지금 사이즈 십이 점 오 나오고요. 이 아이는 십이 살짝 넘네요. 키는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십오 점 오 됩니다. 이렇게 세트 칠만 오천 원 묶어드리면서 여기는 무슨 컬러가 가야 될까요? 요 아이, 요 아이가 이번에 잘 나왔더라고, 예쁘게. 그래서 이 아이 하나 지금 만 이천 원짜리죠. 이렇게 하나 따라가면서 지금 세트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엉덩이분 이렇게 네 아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지금 어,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씩이죠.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어, 사이즈 재봐드리면 내경 구 점 오, 지금 십 센티미터가 살짝 안되는 구 점 칠 정도 됩니다. 어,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 아이가 좀 살짝 적네요, 입구가. 어, 키는 십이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십이, 이 아이 십이 점 오 되고요. 이 아이가 좀 전체적으로 살짝 좀 적습니다. 어, 이렇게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여기는 지금, 어, 같은, 같은 아이를 드릴 수 없어서 이렇게 소품입니다. 이 아이 소품인데 이렇게 아마 시험 삼아 해보신 것 같아요. 이렇게 샘플로 만드신 거 이렇게 조각을 넣어주셨습니다. 이 아이 하나 이렇게 만 이천 원짜리죠. 이렇게 하나 보내면서 세트 지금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씩 하는 아이들 네 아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엉덩이 분이죠. 이렇게 엉덩이 분 올라와 있는데, 어, 사이즈 재봐드리면 내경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 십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키는 십이 점 오 되고요. 이 아이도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도 굉장히 좀 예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들 내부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죠. 다리도 역시나 깔끔하게, 물구멍도 시원스럽게 이렇게 뚫려 있는 아이, 이렇게 세트 육만 원 이렇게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는 어떤 걸 따라갈까요? 이렇게 소품 하나 찾아보니까 굉장히 굉장히 좀 디자인 예뻐요. 그쵸? 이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만 이천 원짜리 하나 따라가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네 아이 지금 어 와인잔 두 개 하고요. 어, 엉덩이 본 두 개 올라와 있습니다. 카, 어, 칼라도 각각 좀 다르게 이렇게 엮어봤어요. 세트 구성하다 보니까, 어, 나머지 아이들이 이렇게 있어서 한번 세트 구성해봤습니다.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내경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오 되네요. 키는 엉덩이 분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오 되고요. 지금 와인잔 같은 경우에는 십오 됩니다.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씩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어, 여기 없는 칼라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요렇게 좀 약간 롱분 스타일의 아이가 있더라고요. 굉장히 좀 이 아이도 굉장히 예뻐요. 예뻐서 이렇게 가운데 하나 만 이천 원짜리 놔드리면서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씩 하는 어, 창분입니다. 이 아이들 각각 칼라를 이렇게 좀 달리 표현했습니다. 어, 이 아이들도 이 아이들밖에 없어요. 이렇게 어, 네 아이만 이렇게 나와서 딱 한 세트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면 내경 십오 나옵니다. 이 아이도 십오 나오네요. 이 아이도 십오 되는 아이, 키는 십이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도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역시나 역시나 여기도 어, 색감 굉장히 좀 예쁘게 나왔어요, 이번에도. 그쵸? 색감은 굉장히 좀 예쁘게 나왔는데 양이 많지 않아요. 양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한 세트만 묶을 수 있어요. 어, 이 아이들 역시나 지금 만 이천 원짜리죠. 다른 색감 찾다 보니까 요렇게 연두빛, 연두빛 이 아이도 역시나 창식재 하면 굉장히 좀 예쁠 것 같은 아이 이렇게 하나 어, 놔드리면서 세트 지금 육만 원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어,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씩 하는 어, 조각 창분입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 아이 묶었는데 이렇게 색감 역시나 예쁜 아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왼쪽과 오른쪽 아이는 색감이 같은 아이 두 아이 이렇게 올려봤어요. 이렇게. 그래서 색감을 이렇게 가운데 있는 아이만 따로 표현을 해봤고요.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면 가운데 있는 아이 한번 재보면 십칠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십사 되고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지금 팔만 사천 원이에요. 어, 팔만 사천 원인데 이 아이들도 역시나 지금, 어, 이렇게 덤으로 드릴 거 찾아보니까 노랑 아이가 있네요. 이렇게, 어, 만 이천 원짜리 요런 아이, 아, 이렇게 하나 따라가고요. 여기는 두 아이 드릴게요. 이렇게 같은 두 아이, 노랑색 두 아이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지금 팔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도 역시나 이만 팔천 원씩 하는 창분이고요. 이렇게 세 아이 올렸습니다. 지금 노랑 아이 두 개, 빨강색 하나 이렇게. 어, 빨강색 살짝 좀 적어 보이네요. 이 아이 사이즈 재볼게요. 내경 십칠 살짝 좀 넘습니다. 십칠 점 오 되네요. 어, 십칠 점 오 되고요. 키는 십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지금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사천 원입니다. 팔만 사천 원이면서 요렇게 이 아이도 한번 보여드려야죠. 요렇게 생긴 아이. 어, 지금 이 아이들도 굉장히 좀 조각이 서, 어, 세밀하게 이렇게 좀 이렇게 해주신 아이예요. 그리고, 어, 조각 이렇게 손수 일일이 이게 수작업을 해, 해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드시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작업 시간도 오래 걸리시기도 하고 굉장히 좀 힘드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아주 정성스럽고 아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감사한 일이고요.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만 이천 원짜리죠. 이번에는 핑크색 한번 묶어 볼게요. 만 이천 원짜리 두 개 이렇게 어, 소품 두 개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지금 세트 팔만 사천 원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개별 단가 삼만 오천 원씩 하는, 어, 창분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 조각 창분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들 굉장히 좀, 어, 이 조각 하시기에 굉장히 좀 힘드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지만 이렇게 좀 깔끔하고 이렇게, 어, 예쁘게 이렇게 표현해 주신 아이들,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면 내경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살짝 안 되네요. 이 아이 지금 십구 점 칠팔 정도 됩니다.
어, 키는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세트 묶어드리면 지금 칠만 원이죠. 어, 칠만 원이면서 여기도 작은 아이 소품 이렇게 연두빛 굉장히 좀 깔끔한 아이 이렇게 따라갑니다. 이 아이 같은 디자인이죠. 이렇게 같은 디자인, 어, 말이 계속 또 발음이 꼬이네요. 이렇게 두 개 따라 보내면서 세트 칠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세 아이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오만 원씩 하는 창분이고요. 어, 이 아이들, 어, 블루톤하고 빨강색, 지금 노랑색 이렇게 세 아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 이 아이들 지금 가운데 있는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들 지금 안 나왔었죠. 신상입니다. 이렇게 꽃을 이렇게 조각을 해서, 어, 색감 이렇게 표현해 주셨어요. 굉장히 좀 예쁘죠. 어, 이 아이들도 좀, 어, 굉장히 좀 독특하고 예뻐요. 어, 그리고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내경 이십이 살짝 좀 넘습니다. 키는 십칠 되는 아이, 이 아이들은 세트가 아니고 단품으로 갈 거예요. 어, 지금 이 블루톤이 이십팔 번, 그 다음에 가운데 빨강색이 이십구 번, 이 아이 노란색이 삼십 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단품으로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지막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지천분 이렇게 칼라풀한 아이들 보여드렸는데, 어, 처음에 소품이 좀 너무 많았죠. 이번 가마에 소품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어, 다음에는 아마 골고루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아이들 지금 보이시죠? 네 아이 이렇게 보이시죠? 어, 어제 이렇게 또 오늘 제 영상 지천분 영상 보시고 이렇게 구매해 주신 모든 구매 고객들 이렇게 사은품, 아니 참 사은품이래. 추첨해서 이렇게 드리려고 상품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네 점 네 분께 이렇게 드리려고 준비했으니까요. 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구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상 끝까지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밤도 이렇게 편하게 보내셨다가 내일 주말이잖아요. 주말도 역시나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 저녁에 주말 저녁에 한경다육화분의 한경이가 영상 들고 또 찾아올 테니까요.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내일 저녁 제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